세력이 물량을 장악해 놓고 있는 이 종목으로 한번 같이 동행하시자라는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비전경제TV 전문가 김승준입니다. 자, 금일은 그동안에 종목을 추천을 많이 했습니다만 금일은 하도 동학개미 분들 물려서 힘드시다는 분들이 많아서 여러가지 기법들이 많겠습니다만 금일은 급등주 눌림목 공략, 급등주 눌림목 공략을 잘 하면은 상승폭이 굉장히 커질 수 있습니다. 그거를 토대로 해서 여러분들께 적게나마 좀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금일의 기법 급등주 눌림목 매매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기법 첫 번째 시간입니다. 급등주 눌림목. 여러분들 급등주 좋아하시죠? 근데 급등주도 급등주 나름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 방법들은 지금 현재 자리에서 뭐 10몇 프로, 20몇 프로 가고 있는 종목들, 500% 이상 상승 또는 수천 프로 상승하는 종목들 추격 매수하시는데 바닥권에서 수천 프로 상승한 종목은 되도록이면 건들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수천 프로 올라간 종목을 눌림목에서 공략했다가 재차 하락으로 돌아섰을 경우에는 그건 걷잡을 수 없는 손실 리스크가 굉장히 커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 소개해드리고 싶은 20선 눌림목 또는 뭐 5이평선 눌림목 이런 기법들이 굉장히 많습니다만 오늘은 특별하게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급등주들 눌림목, 여러분들 장중에 내가 매수해놓고 10몇 프로, 20몇 프로 막 상승하면 굉장히 기분 좋으시죠? 그래서 그거를 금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조건, 대량 수급이 앞에 있어야 된다. 두 번째 조건, 거래량이 급감하면서 주가가 조정이 됐든 아니면 옆으로 횡보를 하든 그런 종목이어야 된다. 세 번째, 그 종목이 왜 상승했는지 이유를 알고 매매하셔라는 겁니다. 자, 보시면은 일단 한국 패키지입니다. 자, 한국 패키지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이 앞에도 이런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만 대량 수급이 발생을 하고 나서 고가놀이 패턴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장대 양봉의 3분의 1이죠. 이 지점에서 거래량 감소하면서 조정, 그리고 나서 급등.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자리에서도 보시면은 급등을 하고 나서 동사가 장중에 24%까지 상승한 이후에 종가가 16%, 근데 다음날 4% 하락. 첫 번째 조건에 부합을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거래량도 감소를 하고, 그리고 어떠한 종목을 보셔야 된다? 재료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한국 패키지 같은 경우는 포장 재료 관련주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또 급등을 하고 그 다음에 또 거래량 급감. 대량 음봉이 발생해서 하락의 모습을 보인다면 당연히 매도를 해야 되겠죠. 한 번에 잡을 생각을 하지 마시고 분봉에서 지지 라인을 보면서 대응을 하셔라는 겁니다. 자, 보시면은 분봉에서 여러분들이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는 것들이 하나 있습니다. 매물대. 자, 단순합니다. 이 거래량을 보면서 16일 날짜를 한번 보면은 이런 저항 자리가 생겼죠. 그러면 하락 이후에 반등할 때는 그 자리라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자리도 보시면은 상승을 하는데 저항대가 바로 직전에 여기에 현재 밀집되어 있다는 거. 그래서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게 한 번에 진입하지 마시고 분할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만 분할하셔도 이런 급등주들은 수익으로 나올 확률이 90%라고 보시면 됩니다. 분할만 잘하셔도 50%가 아니고 70%는 먹고 들어간다는 겁니다. 자, 다음 종목으로. 자, 토비스. 이렇게 보시면 토비스 자체가 급등이 나온 이후에 거래량이 감소, 장중 하락폭이 좀 강했죠. 8%대까지 하락의 모습을 보였습니다만 양봉 몸통에 3분의 1 지점, 예를 들어서 3분의 1 지점, 그리고 1차 매수하고 2차 매수하고 3차 매수하고. 자, 이렇게 분할 매수를 한다면 평단가가 당연히 7,500원 선으로 오겠죠. 그리고 나서 급등. 지지라인 어디서 봤습니까? 하단 3분의 1 지점. 그럼 이게 몇 프로짜리입니까? 10%짜리. 그 다음에 3%짜리. 지금도 마찬가지겠죠, 여전히. 보시는 바와 같이 거래량이 상승한 이후에 거래량이 급감했습니다. 이 물량은 아직 안 나갔다. 지금 토비스 금일 현재 주가 마이너스 8%인데 분할 매수를 할 때 보시는 자리들, 지지받는 자리들, 이런 자리겠죠. 그러니까 내가 매수를 어디서 해야 될 것인가 라고 봤을 때는 이런 자리들, 지지받았다가 저항받았던 자리들, 지지받았던 자리들. 그러면 금일 오전장에 7,700원 부근까지 왔다가 현재 밀리고 있습니다만 현재 주가 7,790원. 그러면 7,710원 부근에 내가 1차로 들어가겠다 생각을 하신다고 하면 충분하게 수익권으로 빠져나올 수 있다는 거. 대량 수급 자체가 빠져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재차 상승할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는 겁니다. 자, 몇 종목 쭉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너지 이노베이션 보시는 바와 같이 대량 수급이죠. 2천만 주 이상이 터지고 나서 지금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상단, 중간, 하단 이것만 자르면 지금 어디서 매수하셔야 된다? 지금 자리에서 1차 매수하시고 하단 부분은 3분의 1 지점에서 매수를 한다고 그러면 충분하게 수익으로 빠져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왜?
수급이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매수만 잘 된다고 하면 이렇게 급등하는 거 순식간에 먹는다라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대창솔루션 이전에 풍력 관련주로 한번 급등한 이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근래 들어서 상승을 했는데 이 종목 뭐냐? 초저온 냉동 관련주라는 겁니다. 초저온 냉동고 관련주. 화이자에서 백신을 개발하는데 그거를 유통시키기 위해서는 초저온 냉장고가 필요하다는 거. 그랬을 때 현재 마이너스 4% 정도 하락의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는데 이 대량의 수급 간단하게 생각하시자는 겁니다. 이 대량의 수급 1억 5천만 주, 그리고 1억 5천만 주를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금일 800만 주. 현재 자리에서 충분하게 분할 매수 해볼 만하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급감을 했을 때 거래량은 무조건 어떻게 된다? 급감 또는 감소, 추입. 몇 종목 쭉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EXT 마찬가지입니다. EXT 건설 중이긴 합니다만 대량 양봉이 발생한 이후에 상단, 중간, 하단 어디서 지지받고 있습니까? 중간에서 지지받고 있죠. 중간에서 1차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하단에서 2차 매수를 한다면 이렇게 대량 양봉이 발생한 종목으로 진입을 했을 때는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90% 이상이 수익 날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는 겁니다. 이노테라피스 마찬가지죠. 대량 양봉 발생, 그리고 나서 조정은 오지만 거래량은 급감. 어떻습니까? 또 상승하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런 자리에서 세력 물량에 대해서는 나중에 또 설명드리겠습니다만 이런 자리에서 대량 양봉 발생을 했는데 거래량은 급감, 그리고 개인들 털기가 이쪽에 매물대가 당연히 있겠죠. 여기 있죠? 이 대량의 물량, 물려있던 수급들이 여기서 털어내야 되기 때문에 거래량은 크게 터질 수밖에 없다. 마찬가지입니다. 이수화학, 이 종목이 이렇게 급등하는 거는 중요한 게 딱 하나 있습니다. 앞에 세력들이 단기간 안에 급등을 시킬 거라고 예상을 하지만 세력들이 수급을 장악해 놓지 못하면 절대 이런 식으로 급등을 못 시킨다라는 겁니다. 세력 물량, 그리고 결국은 수급이라는 거죠. 지금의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은 수급 논리라는 겁니다. 수급이 없으면 절대 크게 상승을 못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상승을 하더라도 견딜 수만 있다면 내가 이 주가를 들어올린 주포의 의도를 알고 있다면 당연히 여기서 여기까지 충분히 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왜? 거래량은 급감시켰고 개인들은 털어냈고 그리고 나서 또 재차 상승을 시키죠. 이 재료는 2차 전지입니다. 이수화학. 지금 금일 소개해드리는 종목이 이수화학이 아닙니다. 여러분들께 적어도 2000%, 3000% 상승한 종목에 올라타서 더 가기를 마인드를 제가 고쳐드리기 위해서 기법 강의를 소개시켜드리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대량 거래량. 두 번째, 거래량 급감 내지는 감소하면서 조정. 세 번째, 동사에 내가 매매하고자 하는 종목의 재료가 무엇이냐. 그 3박자만 갖춰준다면 급등 먹는 건 너무 쉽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3의 분할. 그래서 오늘의 히든 종목, 이거는 지금 바로 전에 말씀드린 것들은 급등을 먹을 수도 있고 또는 단기적으로도 빨리 먹을 수도 있습니다. 즉 수급, 세력, 그 물량만 안다면. 자, 그래서 오늘 가져온 히든 종목은 이 종목입니다. 전일의 뉴스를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충전소가 모자르다. 전기차는 많이 돌아가는데 충전소가 모자르다. 재료 1이겠죠. 그 다음에 대량 수급입니다. 대량 수급이 발생한 이후에 조정, 개인 털기. 이 종목은 앞전에 지금 말씀드린 내용 플러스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종목의 분할 매수에서 초급등을 먹자라는 의지에서 제가 가져온 종목입니다. 앞에 있는 기법 말씀드린 걸로 하더라도 충분하게 여러분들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더 큰 수익을 바라신다면 세력이 물량을 장악해 놓고 있는 이 종목으로 한번 같이 동행하시자라는 겁니다. 동행하실 분은 아래 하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성함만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저하고 하이퍼루프를 타고 초고속 여행을 하시게 될 겁니다. 남은 시간 현재 시간 14시 35분. 남은 시간도 오늘도 성공투자 하시고 다음에 새로운 종목으로, 더 좋은 종목으로, 그리고 다른 강력한 기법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